네, 션텐이라는 저분은 호주에 사시는데 이민자의 가정의 자녀입니다. 1974년에 저분은 태어나신 그런 분인데 그림 그리기와 소설 쓰기, 작가, 우리 교회도 작가분들이 참 많으세요. 네, 그런 걸 갖고 작가로서. 근데 그림 그리기는 걸 좋아하는데 그림을 주로 어떤 거냐, 공상, 로봇, 그리고 공룡 이런 걸 그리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민자의 자녀로서 2008년에는 도착이라는 이민자의 애환을 그림과 이렇게 소설로 이렇게 썼고요. 2002년에는 뭘 썼냐면 잃어버린 것을 썼습니다. 저는 오늘 잃어버린 것에 대한 내기를, 저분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잃어버린 것, 뭘 잃어버렸느냐? 도심지의 그 정말 쳇바퀴처럼 기계가 돌아가는 그 도심지 속에서 한 것을 발견하는데 붉은색에 뭘 발견했냐면 이게 촉수가 달린 무슨 연체동물인가, 아니면 이게 뭘까, 로봇인가, 아니면 곤충인가, 잘 이해할 수 없는 특이한 것이었습니다. 저자는 그것을 발견하고는 이거 신기하다. 그걸 가지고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걸 아시나요? 근데 사람들도 잘 몰랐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는 결국은 집에 갖고 갑니다. 근데 집에 갖고 갔더니만 집에서 난리가 났어요. 너 이게 뭔지도 모르고 어머니가 여기에 균이라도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빨리 갖다가 있었던 데 놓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 낙심하고 있는데 신문에, 지역신문에 여기 밑에 보니까 뭐냐면 거기에 분실물 센터라는 게 나와 있는 거야. 분실물 센터? 그래, 거기에 가져가면 좋겠구나. 근데 분실물 센터라는 데는 딱 이런 두 가지 기능을 합니다. 첫째 기능은 어떤 거냐면요, 그 분실물이 주인이 올 때까지 보관했다가 안 오면 그걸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그래도 안 오면 판매도 안 되는 거는 그냥 이제 폐쇄 처리하는 겁니다. 그곳에다가 이렇게 넣고 조금 찜찜하지만 넣고 나오려고 하는데 그래도 뭔가 어딘가에 뒀다는 게 마음의 위안이 되니까 거기 넣고 나오는데 탁 누군가가 손을 잡습니다. 근데 그가 이렇게 묻습니다. 여기에다가 나를 버리면 나는 버리는 겁니다. 그게 이 책의 내용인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 1년에 365일 마지막 시간이 되면 주로 우리가 하는 다루는 내용들이 이런 내용들이에요. 뭐냐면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버릴 것 다 버리세요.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세요. 그 이야기는 우리가 많이들 합니다. 오늘은 거꾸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새해가 될 때 버리지 말아야 될 것 버리지 마십시오. 꼭 갖고 가세요. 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현대인들은 버리는 거에는 너무 익숙해요. 여러분 지금 이사를 가고 뭐 할 때마다 얼마나 버렸습니까? 아마 여러분이 버린 물건은요, 지금 아마 창고로 뭐 그 트럭으로도 꽤 될 겁니다. 지금도 수없이 버리지 않습니까? 젊은 새댁이 결혼해서 오면요, 부모님, 어른들이, 시댁 부모님들이 긴장해요. 왜? 혹시 이거 버릴까 봐.
그렇지 않아요? 나까지 버릴까 봐. 그래서 우리 긴장하지 않습니까? 야, 쓸만하다. 아직 쓸만해. 아직 쓸만해. 왜? 젊은 사람들은 보는 눈이 틀리니까. 아유, 어머니 이거 요즘 아무도 안 써요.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버리는 거에 대한 두려움을 우린 갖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버리지 말아야 될 게 무엇이 있는가? 오늘 송년회 길지 않게 짧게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버리지 말아야 될 게 무엇이 있는가? 여러분, 오늘 본문 안에서 결론은 이미 날 수 있겠지만 본문에서의 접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장 1절에 <clears throat> 밤이라는 단어가 아가서에 등장합니다. 밤. 이 밤이라는 것, 여러분 밤이 단수와 복수가 있나요? 밤이라는 단어도 우리 박 집사님, 밤도 단수 복수가 있나요? 우리 앞에 학교 선생님이신데 어디 있나요, 없나요? 밤. 밤이 단수와 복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단어는 그 원어를 제가 이제 좀 해보니까 복수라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 복수의 개념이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밤이 한 번에 끝나는 밤이 아니라 복수니까 계속 지속되는 거예요. 밤마다 아니면 밤새도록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밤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신학자들 가운데는 뭐라고 보냐면 이거는 꿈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가서 3장은 꿈이다, 꿈. 근데 꿈이든 현실이든 저는 오늘 본문 말씀대로 그냥 풀어가겠습니다. 밤새도록, 지금 밤새도록입니다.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게 마음으로. 이 마음이 보통은 레브라는 말입니다. 레브. 레브라는 거는요, 그냥 마음이에요. 생각이에요. 근데 보통 마음을 성경에는 레브라는 히브리 말로 쓰는데 여기 오늘 아가서 3장에 이 마음이 계속 등장하는데 1절, 2절, 3절 계속 반복하는데 이 마음은 뭘로 나오냐면 나푸시라는 단어를 썼어요. 이 단어는 거의 쓰지 않는 단어입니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나푸시는 뭐냐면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 그럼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밤마다 밤새도록 생명을 다하는 사랑. 생명을 <clears throat> 아끼지 않는, 거기 뭐냐면 마음으로 사랑하는, 생명을 아끼지 않는 사랑하는 자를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요? 찾았노라. 내가 찾고 있는 거예요. 오늘 찾아야 될 대상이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 생명을 줘도 아깝지 않는 사람인 겁니다. 여러분, 혹시 내 생명을 줘도 아깝지 않는 사람이 있나요? 내 지금 내장을, 내 지금 이 안에 있는 심지어 내 눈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여러분, 아깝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쭤보는 거예요. 있어요?
있어. 우리 집사님은 딱, 자, 저분 사회성이 발달했어요. 지금 저 집사님은 이렇게 질문하니까 아내를 딱 가리켜요. 내 아내라고. 네. 네. 진짜 생명을 줘도 아깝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을 찾고 있는 겁니다. 찾고 있는 거예요. 생명을 줘도 아깝지. 언제? 밤새도록. 밤새도록. 그런데 찾았나요? 못 찾았나요? 못 찾았어요. 1절 못 찾았습니다. 2절 일어나, 일어나라. 일어나. 여기 뭐라 그랬죠? 일어난가요? 일어나란가요? 일어나서, 아, 죄송합니다. 일어나서. 내가 일어나서. 일어났다라는 거는요, 밤에 일어난 거예요. 꿈에서 일어난 거예요. 일어났다라는 거는요, 한밤중에 일어난 일인데, 일어나서 어디를 가냐면 거리. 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생명을 줘도 아깝지 않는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그를 찾기 위해 어디로 갔다? 거리. 그 다음 큰 길. 큰 길은 광장을 말하는데 길이 아니에요. 광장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광장은 한밤중에 유대인들의 광장은 장터였습니다. 덥기 때문에 한밤중 저녁에 사람들이 모여 장터를 하는데 결혼하지 않은 여자는 절대 오지 않았습니다. 그 밤에 여자가 혼자 나타난다는 것은 딱 직업군이 매춘부 아니면 없습니다. 그 밤에 여자가 혼자 온다는 건 어떤 수치를 당하고 어떤 모욕을 당할지 모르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누구 때문에? 사랑하는, 생명을 다하여 사랑하는 자를 무엇하기 위하여? 찾기 위하여 밤에 일어나 어디로 왔어요? 장터에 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찾아요? 못 찾아요? 못 찾아요. 못 찾았습니다. 그러면 이쯤 되면 포기할 만합니다. 수치와 모욕을 당할 수 있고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고 인간 여성으로서 모욕을 당할 수 있는 그 환경까지 갔는데도 못 찾았으면 이제는 접어야 될지 몰라요. 그런데 3절은 또 반복됩니다. 이번에는 누구에게? 그 도시를 지키는 누구라 그랬어요? 순찰자들에게 묻습니다. 혹시 또 사랑한, 내 생명을 다해 사랑하는 자를 내가 찾는데 그 사람을 보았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근데 못 찾았어요. 그때도 못 찾았습니다. 여러분, 내가 생명을 다하여 사랑할 사람을 위하여 날마다 밤마다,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서 모욕을 당할 수 있는 그곳까지 사람들에게 물어가면서 그 묻는 열정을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뭐라고 했냐면, 어찌 보면 우리의 갈망을 행동으로 포기하지 않고 인내를 갖고 여러분은 찾고 있느냐? 이 질문입니다. 그런데 그 순찰자를 만나고 나서 4절 이렇게 문장이 전환이 됩니다. 4절, 그들 순찰자들입니다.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clears throat> 그들이 순간 지나치자마자 동시에 곧 또 마음의 사랑, 생명을 다하여 내 목숨을 던져도 아깝지 않는 사랑하는 자를 어떻게 됐나? 이번에는 만난 겁니다. 드디어 만난 거예요. 만나서 그 다음 만나자 어떤 행동을 하냐면 그 사람을 어떻게 했어요? 붙잡고. 여러분 붙잡으세요. 딱 붙잡으세요. 딱 붙잡아야 됩니다. 그 대상을 붙잡은 거예요. 여러분이 평생을 생명을 줘도 아깝지 않는 것을 여러분이 있다면 행복한 겁니다. 그거를 붙잡아. 이거는 완료예요. 붙잡은 행위예요. 이미 붙잡고 끝난 거예요. 이건 완료가 된 거예요. 근데 그 다음 붙잡고 그 다음 맨 끝에 뭐라 그랬나요? 놓지 아니하였노라. 이거는 완료가 아니라 미완료예요. 그러면 아직도 붙잡고 있는 거예요. 놓지 않고 있는 거예요. 계속 붙잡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붙잡고 있어요? 계속 놓지 않아요? <clears throat> 생명을 다하여 사랑하는 대상입니다. 생명을 다하여 사랑하는 대상. 근데 그 중간에 요 단어를 해석을 해야 됩니다. 붙잡고와 놓지 않았다는 중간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요 문장이 이해가 난해해요. 요 부분 해석이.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 남자를 자기 집으로 데려갈 수 있나요, 없나요? 절대 없었습니다. 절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러면 이 말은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자들이 꿈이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현실로는 불가능하다. 근데 왜 저자는 이런 비현실적인 거를 이렇게 썼을까? 어떤 데냐면 여인이 내가 잉태한 집을 왜 유대인들은 데리고 오지 않으면 나의 그 모든 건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내 삶의 중심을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을 데리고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중심에 오늘 그 소중한 그분, 그 사람, 아니면 그것, 물건, 어떤 거든지 여러분 중심에 그것을 갖고 가고 싶은 겁니다. 그걸 간직하고 싶은 겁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에게 내가 2025년을 마치는 송년에 2026년에 버리지 말고 내 마음 중심에 붙들고 갈 것이 무엇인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
제가 만난 교수님 한 분이 숭실대학에서 오랫동안 교수를 하고 사회복지 분야에서 일을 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90이 아마 넘었든지 그렇게 됐을 거예요. 정확한 연세는 모르겠어요. 근데 평생을 혼자 사셨습니다. 목사님이면서 교수님이셨습니다. 그분 집에 세 명이 방문을 하게 됐어요. 몇 년 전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월드비전에서도 회장의 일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분 집을 갔는데 이분이, 우리가 이제 그분이 이렇게 아주 깨끗이 요리, 막 음식을 이렇게 막 해줬어요. 이렇게 차도 해갖고, 그 연세 많으신 분이. 그래서 그걸 먹으면서 질문을 했어요. 왜 교수님은 결혼하지 않으셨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씩 웃더니만, 나는 이북에서 넘어왔는데 이북에 있을 때 결혼한 여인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여인을 보고 싶을 때마다 결혼하자마자 바로 아주 어린 나이에 결혼했는데 그때 헤어졌답니다. 하자마자 헤어졌대요. 근데 그 여인이 늘 내 마음에 있답니다. 그래서 보고 싶으면 꿈에서, 거의 90이 넘으신 분인데 지금도 꿈에서 그분을 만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생명을 다할 그 대상을 아직도 마음에 품고 결혼하지 않고 산다는 걸 보면서, 야, 사람도 내 생명을 다한 사랑이 이 안에 있구나. 그를 위해서 그 마음으로 품고 있는구나. 여러분은 생명을 다해 품고 있는 대상이 누구입니까? 오늘 그분은 누구일까? 누가복음 2장 49절로 넘어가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49절. 요거는 다 같이 찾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여기 자막에도 나오지만 찾아야 조금 더 같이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49절. 요거 넘어가면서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하고 사시는 그 파트너가 평생 생명을 다할 대상으로 여러분 사랑하십니까? 네. 이쪽에서만 사랑이 나왔어요. 네. 평생 사랑. 네. 그런 사랑을 나누면 참 우리 일생이 행복한 거죠. 네, 그런 사랑이 꼭 되길 바랍니다. 누가복음 2장 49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그 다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12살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같이 나눌 수 있었던 유대인들의 나이는 12살입니다. 빨라야. 12살 되었을 때 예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누가 잃어버렸죠? 부모가 잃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도 예수를 잃을 수가 있어요. 죄송하고 부끄럽지만 목사도 예수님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누구나가 예수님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예수를 어디서 찾아보려고 했냐면 그 부모는 친척들에게 물어봅니다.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혹시 예수님이, 우리 아이 예수가 있습니까? 거기서 못 찾습니다. 근데 어디서 찾았나요? 예수님을 어디서 찾죠? 어디서 찾아요? 성전에서 찾았습니다. 아버지 집에서 찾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잃지 않기 위하여 성전의 어려운 발걸음을 힘들어도 금년 52주 끝나는 이 시점, 그래도 예수님을 잃지 않으려고 그래도 성전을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성전에 있어도, 우리가 성전에 예배를 드려도 예수님 없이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제 말이 틀리나요? 맞나요? 안타깝게도 예수님 없이도 여기서 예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앉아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잃어버린 예수를 우리가 잃지 않겠는가? 예수님을 잃지 않는 건 성전에만 앉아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아까 읽었던 누가복음 2장 49절에 아버지 집이라는 데를 다시 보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 여러분, 여러분이 갖고 있는 성경에 거기다 번호를 하나 매기지 않았나요? 있어요? 혹시 그 번호가 없는 성경은 오늘 다른 성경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내 아버지 집하고 옆에 번호 있어요? 그럼 뭐라 그래요? 그 번호를 따라서 밑으로 갑시다. 관주예요. 이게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뭐라고 해석을 해놨어요? 또는 내 아버지의 일에 관계하여야. 아버지 집은 아버지의 일인 겁니다. 여러분이 성전에 있어서 예수를 잃어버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찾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일을 성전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아버지의 일을 하고 계시나요? 우리는 아버지의 일은 그러면 어떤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일들, 그 아버지의 일을 수없이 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땐 찬양대도 지금 하고 계시고, 음악을 하시는 분들도, 헌금위원도 지금 많은 분들 중보기도실에서 교사 선생님들 지금 교회 학교 아이들을 위해 정말 어떤 때는요, 우리 교회 평일날도요, 저 도서관에서 또 보면요, 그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아름다운 이야기로 또 헌신하는 분들이 책을 그 방송실에서 수없이 봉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버지의 일이냐는 거예요. 요게 또 이제 뭐가 아버지의 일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의 일을 분명히 오늘 정리해 갔으면 좋겠어요. 아버지의 일은 뭐냐? 요한복음 6장 38절부터 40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여러분 성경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
그리고 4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일인 거예요. 아버지의 일인 거예요. 하나님의 일. 여러분, 그 일이 무엇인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었나요? 마지막까지 한 영혼이라도 다 무엇하겠다는 거예요? 세이브, 살리겠다는 거예요. 두 가지 의미에서 세이브는 살리는 거, 육신이 사는 거, 두 번째 영혼이 사는 거, 구원받는 겁니다. 영생 얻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의 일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성가대, 여러분이 하고 있는 교사, 여러분이 하고 있는 아름다운 이야기, 여러분이 하고 있는 모든 봉사가, 성전에서 하는 모든 봉사가 영혼을 살리는 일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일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잃어버려도 괜찮아요. 나이가 들면 생각도 다 잊어버리잖아요. 정말 자기 이름도 잊어버리지 않습니까? 슬픈 일이지만 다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 그건 뭐냐면 성전, 하나님의 일, 영혼을 살리는 일을 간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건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대인들이 물건을 찾는 거에 익숙하지 않아요. 잃어버리면요, 또 사면 되지 합니다. 요즘 학교에서 아이들이 물건 잃어버렸다고 슬퍼하지 않아요. 또 사면 돼요. 우리 교회도 예배 끝나고 보면은 볼펜이 수두룩하고 비싼 건 없어요. 다 수두룩해요. 근데 안 찾아가요. 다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또 이거는 굉장히 소중히 여겨요. 길거리를 지나가다 보면요, 이렇게 가게집 앞에 종이가 붙은 거 있어요. 미나 5살, 예쁨, 아주 귀여움. 또 뭐라고 써있죠? 사례하겠음. 이게 뭔가요? 저도 역시 강아지를 너무 좋아합니다. 사례를 많이 줘서라도 제 거를 잃었다면 찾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그걸 찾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영원한 가치 있는 일에 그렇게 찾냐는 거예요.
우리가 분실물 센터에 모든 걸 갖고 가서는 안 됩니다. 2025년을 마치는 이때 여러분 갖고 가지 마세요. 뭘 갖고 가지 말아야 되냐면 절대 예수 그리스도 성전에서 그분을 붙들은 거, 그건 내 마음 깊은 곳에 꼭 보관해야 됩니다. 혹시 금년 1년 동안에 버렸다면, 어떤 일로 버리셨다면, 지금 방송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분들도 혹 그 좋았던 신앙의 가치관을 다 버리고 자꾸 내 자신이 이렇게 편해지고 그냥 온라인 예배로 그냥 편하게 드리고 그냥 모든 게 편하고만 자꾸 갔다면요, 새해부터는요 다시금 가치를, 좋은 가치는 가져오셔야 됩니다. 빨리 잃어버린 물건 이런 데 가서 찾아서 갖고 오십시오. 그래서 이분들은, 어떤 분들은 그 먼 일산에서도 오는 거 아니겠어요? 왜? 신앙의 가치를 이것만큼은 내 돈과 바꿀 수 없고 시간하고 바꿀 수 없기에 붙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이 아파도 이렇게 봉사하는 거 아닙니까? 내 몸이 아파도 이렇게 매주마다 음악으로 봉사하시는 거 아닙니까? 내가 이 가치는 어떤 일이 있어도 버릴 수가 없다. 그래서 봉사하고, 새해에도 제가 봉사하겠습니다. 내 아무리 봐도 힘들고 어렵지만 내 타임과 시간과 모든 게 맞지 않아도 이 가치는 내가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붙들고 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들, 그거 잃으시면 안 됩니다. 꼭 간직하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송년주는 12시에 딱 끝났어요. 할렐루야. 박수까지는 치실 거 없어요. <laughs> 1월부터는 다시 늦어질 겁니다. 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잃어버린 것들이 많이 있지만, 아니 버려야 될 것들이 많아요. 사실 때 묻은 거 다 그 옛날부터 묵어둔 그런 것들 다 버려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예수님, 영혼을 살리는 것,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 이 기본 기초 가장 순수한 신앙은 버리지 않게 도와 주옵소서. 금년 마무리하면서 이거 다시 꼭 붙들고 내 마음 중심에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는 내 집, 내가 태어난 잉태된 그 여인의 집, 그 내 심정 안에 그것을 간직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